자동차 배터리가 방전되거나 운행하기 힘든 문제가 생겼을 때 이 보험사의 긴급출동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죠. 하지만 이 대부분 추가 비용을 내거나 제한 조건이 있는 경우가 많아서 가입할 때 꼼꼼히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임상호 기자입니다.
배터리가 방전돼 시동이 안 걸리거나 타이어에 펑크가 나는 등 자동차에 문제가 생기면 보험사의 긴급출동 서비스를 부르게 됩니다. 소비자들이 자동차 보험을 계약할 때 특약으로 가입하게 되는데 살펴보니 자세한 정보가 부족했습니다. 대부분 무상으로 알고 있는 서비스도 추가로 돈을 지불해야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소비자원이 긴급출동에 가입하고 서비스를 이용한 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추가 비용을 지불한 사람이 전체의 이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하지만 추가 비용을 지불한 절반 가까운 소비자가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지 몰랐다고 답했습니다. 보험사가 추가 비용이나 제한 조건에 대한 정보를 소비자에게 자세히 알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긴급 견인 서비스는 십 킬로미터 이내만 무료였고 비상급유도 보험기간 중 총 이 회, 일 일 일 회로 한정돼 있었습니다. 외제차량과 배기량 이천오백 씨씨가 넘는 차량은 견인할 때 추가 비용이 필요했고 타이어 펑크 수리도 한 개만 수리하는 등 제한 조건이 있었습니다.
보험사에서는 그 보험 계약 시에 어떤 경우에 추가 비용이 있고 이용 제한이 있는지 소비자들에게 꼼꼼히 알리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또 소비자도 긴급 출동 서비스를 계약할 때 조건을 꼼꼼히 따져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YTN 임상호입니다.